세계 최강이라 꼽히던 러시아가 완벽히 우크라이나를 점령할 것으로 생각됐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러시아 손에 떨어졌던 많은 지역을 우크라이나군이 탈환하면서 힘의 균형이 무너지는 모습인데요. 퇴각이 얼마나 다급했던지 러시아 군인들은 자신들이 다루던 소중한 무기들도 전부 버리고 도망쳤는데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얼마 전 미국의 한 전문가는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에 점령당했던 하르키우주 대부분을 되찾았다고 밝혔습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역시 심야 화상 연설을 통해 우크라이나가 남부와 동부에서 6,000제곱킬로미터를 되찾았다고 전했는데요. 우크라이나가 탈환한 영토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잘 와닿지는 않겠지만 서울 전체 면적이 605제곱킬로미터니까 6,000제곱킬로미터면 서울 영토의 10배를 되찾은 겁니다. 분명 5, 6월까지만 하더라도 결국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손에 떨어질 것이다라는 예상이 지배적이었지만 예상은 빗나갔습니다. 지난 12일 가디언 등 외신은 러시아군이 하르키우주 요충지로 꼽히는 이지움에서 철수하면서 수많은 탄약과 장비를 놓고 갔다고 보도했습니다. 사진 속에는 작게는 군장, 방탄모, 전투식량부터 유도탄 등의 탄약뿐 아니라 러시아군이 그렇게 자랑하던 탱크까지 전부 버려진 모습입니다. 얼마나 긴급하게 탈출했는지를 볼 수 있는 대목인데요. 비록 일부 탱크들은 바퀴가 펑크나 당장 운행할 수는 없지만 만약 이를 수리한다면 멀쩡하게 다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지난 10일 러시아군은 부대 재편성을 위해 하르키우주에서 철수했다고 밝혔지만 전문가들은 러시아군이 철수한 것이 아니라 철수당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 철수한 것이라면 적어도 수십억 원짜리 탱크를 버려두고 가지는 않을 테니까요. 안톤 게라센코 우크라이나 내무부 고문 역시 러시아 군인들이 너무 빨리 도망치면서 장비의 절반을 남기고 갔다고 지적하기도 했는데요. 그렇다면 자신만만하던 러시아와 방어에 급급하던 우크라이나의 전세가 뒤바뀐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러시아군의 사기 저하, 그리고 서방국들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한 무기들입니다. 그중 특히 하이마스가 게임 체인저 역할을 했죠. 미국은 우크라이나의 지속적인 군사 지원을 아끼지 않았는데 지난 6월부터 현재까지 우크라이나에 제공된 하이마스가 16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속 기동 포병 로켓 시스템으로 불리는 하이마스는 최고 시속 85km로 달릴 수 있는 육륜구동 장갑 트럭에 6발짜리 로켓 발사대를 얹은 다연장 로켓 발사대입니다. 최신 디지털 장비를 활용해 목표물을 타격하고 재빨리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죠. 여기에 최대 사거리가 84km에 달하는 유도 로켓탄을 사용하다 보니 원하는 목표물은 거의 전부 타격할 수 있는데요. 미 합참의장 마크 밀리는 지난 8일 열린 기자회견에서 우크라이나는 하이마스로 400개 이상의 목표물을 공격해 파괴시켰다고 밝혔습니다. 하이마스의 위력이 워낙에 파괴적이다 보니 러시아 역시 진군을 멈추고 하이마스 폭발을 1순위로 선정하고 정찰용 드론을 투입시켰는데 여기에서 러시아가 기만 전술을 사용합니다.
즉 하이마스처럼 생긴 가짜 하이마스를 곳곳에 배치한 것이죠. 러시아는 미국의 하이마스를 폭파시켰다고 보도했지만 실상은 우크라이나가 만든 가짜 하이마스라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전 세계적인 웃음거리가 되기도 했는데요. 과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를 위시한 서방국 간의 대결에서 누가 웃게 될까요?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